안녕하세요, 레드알피엠 정석입니다.
네, 트렌드비입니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
네, xc40 전기차.
리차지.
네.
볼보가 전동화 전환 알리면서 처음 선보인 모델, 전기차 모델 C40 리차지랑 xc40 리차지 두 가지 모델 선보였습니다.
네. 네, XC40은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부터 시작해서 중국 시장에 먼저 선보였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되게 늦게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C40이 들어오면서 물량이 좀 부족하니 이 차도 같이 들어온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두 모델의 차이점은 가장 큰 건 외관 디자인.
네, 그거 말고는 모든 게 다 동일합니다. 네.
C40은 약간 더 쿠페 형태로 다듬어갖고 그거는 이제 C40 전용 디자인이고요.
네.
XC40은 기존의 내연기관 했던 모델을 그대로, 그래서 엔진 제외하고 전기 모터 넣어주고.
네, 그렇죠. 플랫폼도 CMA 플랫폼 똑같이 쓰고 powertrain도 똑같이 쓰고 디자인도 다 똑같아요. 네.
그래서 국내에는 듀얼 모터만 들어옵니다.
네.
앞뒤 모터 적용된, 그래갖고 최고 출력 400마력 조금 더 넘어가는.
그러니까 왜냐면 C40이 이제 듀얼 모터로 나오니까 얘랑 가격 차이를 두고 싱글을 더 쓰면 좋겠지만 그냥 같이 그냥 나오는 김에 같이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량이 워낙 없으니까, 전기차 물량이 워낙 없으니까 그냥 같이 한꺼번에 만들 때 같이 만들자라는 개념이 좀 속한 것 같아요.
볼보는 내연기관 자체도 대기 시간이 뭐 반도체 이슈 전에도 상당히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전기차 같은 경우에도 물량 부족 현상 그런 것 때문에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물량 확보가 제일 큰 관건이니까 볼보는.
싱글이 들어왔으면 가격적 메리트가 훨씬 더 많았을 겁니다.
맞아요. 싱글 나와서 5,500에서 옵션 조금 빠지고 이랬으면 훨씬 더 많이 팔렸을 거예요.
대신
근데 어차피 내놓는다고 해도 한정된 물량에서 지금 있는 것도 다 팔려버렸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아예 듀얼 모터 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듀얼 모터는 어떻게 보면 약간 고성능이라고도 봐도 돼요.
그렇죠.
전기차 라인업이 하나 추가됐다고도 봐도 되지만 400마력이 넘어가는.
그리고 이제 얘는 SUV를 표방하고 있으니까 이제 좀 더 다양한 환경에서 주행을 할 때 도움을 받긴 해요. 확실히. 확실히 도움을 받긴 하는데 솔직히 이걸로 갖고 오프로드나 뭐 이쪽은 많이 안 가시니까, 도심에서 많이 타니까 어떻게 보면 싱글 모터에 좀 더 저렴한 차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좀 있는 거죠.
현재 듀얼 모터 기준으로 두 모델을 비교를 해보면 다 동일합니다. 대신 쿠페 형태잖아요.
완전히 동일해요.
그러니까 공기 저항을 조금 더 덜 받나 봐요.
그래서 C40이 그래서 전비가 조금 더 좋아요.
그리고 주행거리도 그로 인해서 한 20km 더 나갑니다.
네, 조금 더 길고. 네.
그래서 걔는 350몇 킬로 탈 수 있고 1회 충전하면 얘는 한 330몇 킬로 나가는 이 차이인 거고요. 가격이 100만원 차이가 납니다. 대신
네, 100만 원 차이 나고, 그 대신 공간을 따지면 얘가 조금 더 좋아요.
그게 더 이점.
루프가 좀 더 높으니까 안에 공간이 좀 더 좋아요.
깎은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공간성을 보시려면 이 모델이 낫고, 디자인을 보실 거면 C40 리차지가 낫고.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 모델 동시에 딱 들어온 거죠. SUV를 원하는 사람은 이쪽으로 가라. 그냥 쿠페형 스타일리시한 사람은 C40으로 가라.
<laughs>
딱 그러니까 그 전략을 제대로 보여주는 거죠.
요즘에 볼보가 차도 잘 만들지만 판매도 참 잘합니다. 영업 전략이나 이런 부분들이 딱 메리트 있게 잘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상품성 구성도 잘하고, 뭐 실달없이 뭐 불필요한 옵션 뭐 추가하고 빼고 뭐 이런 거 안 없이 그냥 단일 트림으로 딱 내서 그냥 아예 사람들이 아, 난 볼보 살 거야. 그럼 그냥 집어가게. 계약하고 가져가게 이렇게.
C40 리차지랑 XC40 리차지 두 모델 다 마음에 드는 부분은, 첫째는 400마력 넘어가잖아요. 이게 전기차 특유의 팡팡 치고 나는 그 느낌을 최대한 줄였어요.
그러니까 폴스타나 볼보의 특징이죠. 얘네는 launch control이 안 돼요. 악셀 아무리 밟고 해도 처음에 무조건 부드럽고 천천히 유여 있게 쑥 하고 나가는, 그게 이제 안전을 위한 건데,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듀얼 모터지만 시내에선 되게 또 편하게 부드럽게 다닐 수 있어요. 그런 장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현재처럼 저희가 강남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갔다 못 섰다 갔다 섰다 신호 걸려서 이렇게 가는 상황에 있어서도 상당히 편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기차가 주는 이질감을 최대한 줄이고 내연기관에서 바로 전기차로 갈아타시더라도 이질감을 최소한 줄여주는.
그리고 듀얼 모터의 장점이 또 하나가, 싱글 모터는 회생제동할 때 소리가, 그 특유의 소리가 있잖아요.
맞아요.
잉 하는 그 모터 거꾸로 도는 소리가 있잖아요. 근데 듀얼 모터들은 그 소리가 확실히 줄어요. 왜냐면 회생제동을 뒤쪽에 한쪽에 놓거나 앞쪽에 없다 보니까 소리가 뒤로 흘러서 흘러가 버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정숙성도 또 이점이 될 수 있어요.
좀 더 분산시켜 줄 수가 있어서 그런 부분들도 분명히 좀 이점이 있다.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땐 처음 선보인 전기차잖아요.
그쵸.
그럼에도 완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시장에서 베타 테스트를 다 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laughs>
중국 시장에 먼저 내놓고. 예.
즉 이 말은 뭐냐면 예전에 내연기관 만들 때도 엔진하고 변속기만 만들진 않았어요. 회사들이 서스펜션 세팅도 하고 전반적으로 차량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많은 기술 개발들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전기차로 가져오기 때문에 그 기술들이 반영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가 처음 선보임에도 불구하고 완성도가 상당히 좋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또 하나의 다른 점, 약간 미묘한 차이인데, 승차감은 XC40이 조금 더 나아요.
얘가 좀 더,
C40보다. C40은 약간 좀 단단하게 스포티하게 세팅하는 경향이고, 얘는 되게 편하게 부드럽게 해놨어요.
얘가 가진 가장 큰 장점은 승차감이에요.
승차감과 공간이죠.
이 급에서는 누릴 수 없는 승차감을 제공을 해줍니다. 이게 기존의 내연기관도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약간 좀 튀는? 그러니까 볼보스럽지 않은 느낌들이 조금 전달이 됐었습니다. 승차감에 있어서도.
맞아. GV60보다 얘가 승차감이 더 좋아요.
얘는 그냥 가장 많이 팔리는 테슬라랑 비교를 해보면요. 테슬라는 경운기죠.
그렇죠.
<laughs> 얘는 거의 에쿠스급이에요. 승차감만 비교를 하자고 하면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자고 하면 좀 그 정도라고 봐도 될 정도로 승차감에 워낙 장점이 많은 모델이라 이렇게 도심 주행할 때, 일상 주행할 때, 특히 여성 운전자분들이 주행을 할 때 꽤 만족스러운 부분이 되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일상의 편안함이 뭔지를 알고 있는 거예요. 얘 볼보는 그걸 참 잘하는 거예요. 일상의 편안함이 뭔지 알아서 뭐 딱히 부족한 게 없어. 그래서 딱히 특출난 것도 없어. 근데 타보면 좋아. 이거를 정확하게 짚어줄 줄 아는 거죠.
그게 내연기관도 그랬습니다. 볼보는.
내연기관도 그런데 이게 전기차로 그대로 와서도 출력은 출력대로 내고 편안함은 편안함대로 있고, 그리고 뭐 내연기관하고 크게 큰 디자인 없이 기본 사양 상품성 그대로 유지하면서 늘 그냥 늘 편하게 탈 수 있, 그러니까 주유소 가는 대신 충전기만 꽂는다 생각하면 될 정도로 편하게 만드는 그런 장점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 뭐 전기차 공통상 지금도 저희가 신호 걸려서 정차하고 있지만 없잖아요. 진동이든 소음이든 이런 부분들이 사라지다 보니까 운전해서 받는 스트레스, 피로도 이런 거를 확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런 부분들도 요즘에 전기차가 뭐 유가 때문에 각광을 받는 경우도 있지만 일상주행할 때 분명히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복잡한 도심에도 전기차 타다 보면 이제 내연기관이 불편해지기 시작해요. 그 달릴 때 그 진동도 있지, 뭐 엔진 브레이크 걸리는 그런 느낌도 있지. 근데 전기차는 그런 게 없으니까 타다 보면 또 내연기관이 별로, 전기차가 좋구나 이렇게 자연스럽게 돼요.
<laughs> 그리고 또 이게 지금도 정차했다 다시 출발할 때도 뭐 변속이 물리고 뭐 이런 과정이 없잖아요.
그럼 예.
그냥 스무스하게 쑥쑥쑥 가니까.
내가 필요하면 엑셀만 조금만 하면 갑자기 또 속도 쫙 올려주고 하니까 너무 편한 거죠. 스트레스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SUV로 활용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가격도 뭐 전기차 보조금 50% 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좀 메리트 있는 전기차를 선보인 게 이번에 XC40 리차지가 아닐까.
그러니까 얘는 소형이지만 집에 차가 한 대만 있는데 아이들하고 같이 다녀야 된다라고 해도 그것까지도 흡수할 수 있을 정도로 생각보다 2열 공간을 좀 잘 뽑았어요. 덩치 사이즈에 비해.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활용성에 있어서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고려하셔서 선택하시면 좋지 않을까.
네, 어차피 올해 물량 끝났고요. 내년에 이제 물량 들어올 때쯤 맞춰서 미리 준비를 하신다고 하면 한 번씩 경험 한번 해보시고 잘 생각하셨다가 내년 거 물건 물량 잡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XC40과 함께 출시했던 C40은 C pillar 라인이 부드럽게 떨어진 쿠페 형태를 하고 있었던 반면 XC40은 기존 내연기관 XC40과 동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좀 전기차, 볼보의 첫 번째 전기차 좀 새로운 모델을 원하시는 분들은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C40 리차지가 조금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XC40은 전기차임에도 기존 내연기관과 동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익숙한 그런 디자인이 또 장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대신 내연기관과 달리 전기차라고 튀는 부분 몇 가지를 좀 추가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릴 앞에 부분이 이렇게 폐쇄 형태, 막힌 형태로 적용이 됐고요. 볼보를 상징하는 아이언 마크, 이 화살 표시도 리차지에 맞춰서 새롭게 디자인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약간 돌출 형태로 되어 있고, 헤드램프도 조금 더 스마트한 LED 개수가 더 추가된 그런 헤드램프가 새롭게 추가가 됐습니다. 이외에는 요 하단 부분, 요런 부분들, 범퍼 쪽 디테일이라든지 요런 부분에 조금 변화가 있는 것을 제외하고는 기존 XC40과 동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측면에서는 휠 디자인이 새롭게 추가가 됐습니다. 크기는 20인치 크기고요. 공기 저항을 좀 더 고려한 그런 형태의 휠 디자인이 적용이 되었는데, 전기차 카테고리를 고려했을 때는 상당히 디자인도 근사하고 또 XC40하고도 잘 어울리는, 요건 뭐 C40에도 비슷한 휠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새로운 휠 디자인이 적용이 됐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요, 이쪽 C pillar 쪽에 이전에는 그 inscription 해갖고 그 모델명 이렇게 디테일 나눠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던 부분이 이렇게 리차지라고 전기차야 라는 표시를 남겨주는 이런 부분들도 리차지 되면서 새로 추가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C40과 비교를 하면 그래도 XC40은 좀 더 각진 형태를 하고 있죠. 얘도 약간은 둥그스름하긴 하지만 그래도 세워진 형태를 하고 있기 때문에 2열에서의 헤드룸 확보가 C40에 비해서는 조금 더 유리하다. 그리고 뒤쪽에서는 머플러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디퓨저 그리고 범퍼 하단 부분을 좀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해줬고, 보면 국내에서는 트윈 모델만 들어오기 때문에 듀얼 모터 트윈 모델만 운영을 하기 때문에 리차지 트윈이란 레터링도 하나 새겨졌습니다. 이 외에는 기존 XC40 내연기관과 동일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의 XC40 내연기관하고 다 동일해요. 다 동일한데 가장 큰 차이점은 시동 버튼이 제가 잰 거죠. 시동 버튼이 빠지고, 그리고 이 시동을 어떻게 거느냐, 시동 버튼을 따로 누를 필요 없이 이 운전석 시트에 착석을 하게 되면 뭐 센서가 있어 그걸 인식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 페달 밟고 변속 조작을 해주면 시동이 켜지게 되는, 시동은 이렇게 켜시면 되고요. 그리고 시동을 끌 때는 P 단으로 변속 바꿔주고 그 다음에 문 열고 내리면 꺼집니다, 시동이. 그래서 시동 on off 하는 방식이 일반 내연기관하고는 차이를 둔. 그리고 또 하나는 티맵이죠. XC60부터 시작해서 요즘 볼보가 적극 반영해주고 있는 티맵 내비게이션을 순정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리고 풀론 음악 듣는 어플이고, 누구 오토, 요거는 이제 아리아 사용할 수 있는 그 기능인데, 이게 인식률도 뛰어날 뿐만 아니라 음성으로 지원하는 기능들이 정말 많습니다. 뭐 자동차 컨트롤할 수 있는, 조작할 수 있는 뭐 에어컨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기본이고요. 거기에 뭐 라디오부터 시작해서 음악, 또 풀로 연동해서 음악 다 할 수가 있고, 뉴스 같은 것도 볼 수가 있고요. 재밌는 건 감성 대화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리아, 좋은 말 해줘.
호의가 계속되면 둘린 줄 안다. 사람들이 호의를 베풀 땐 당신도 호의를 베푸세요.
뭐 이런 <laughs> 기능들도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괜찮은 게 인식률도 좋지만 대충 말해도 돼요. 아리아, 추워,
자동차, 에어컨, 온도를 1도 올릴게요.
뭐 이런 기능들까지. 그러니까 스마트폰에서 자주 활용하던 티맵과 집 AI 스피커 사용하시잖아요. 아리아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이 부분은 뭐 웬만한 국산차보다 좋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요즘 볼보 탈 때마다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이 아닐까, 이 티맵 적용된 부분. 그리고 그로 인해서 그래픽도 다 새롭게 적용을 해줬습니다. 인터페이스 디자인도. 그래서 이전에는 이렇게 쭉 스크롤하면 넘어가는 뭐 그런 형태였어요. 근데 지금은 이게 메인 페이지입니다. 이게 메인 페이지고, 그리고 자주 쓰는 기능들 활용을 할 수가 있고, 내리면 여기서는 이제 관련 정보만 나와요. 그리고 여기서 좀 더 부가적인 기능들을 원한다 할 때는 요 왼쪽 요 아이콘 눌러주면 이렇게 더 많은 기능들이 아이콘화돼서 활성화됩니다. 그러니까 태블릿 활용하듯이 활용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뭐 주행 어시스트 요걸 눌러주면 현재 배터리 가지고 이동할 수 있는 주행 거리라든지 소비량 뭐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버튼 보시면 주행거리 최적화라는 버튼이 있어요. 요걸 눌러주게 되면 공조기 기능, 그리고 뭐 에어컨을 사용한다든지 히터를 사용하는 이런 부분들도 다 제어를 해서 주행거리를 보다 늘려줄 수 있는 그 기능을 쓸지 안 쓸지 이런 부분들은 여기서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요거 눌러서 다시 찾아가셔도 되고, 아니면 이 상태에서 홈 버튼 눌러주면 바로 빠집니다. 이렇게 해서 활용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태블릿 사용하듯이 하시면 되고, 그리고 중앙 스크린뿐만 아니라 계기판도 새로운 인터페이스 티맵 적용된 디자인이 반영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중앙에는 티맵 맵인 형태로 제공이 되고, 양쪽 이제 속도라든지 주행 관련, 전기차 주행 관련해서 정보 볼 수 있는 이런 항목들이 제공이 되는데, 단 이게 확인되는 부분들이 좀 아쉬운 게 배터리 충전량은 현재 여기 표시가 되잖아요. 근데 주행 가능 거리가 표시가 안 됩니다. 그래서 한 가지 여기 팁을 드릴 건, 요 메인 메뉴 빠지잖아요. 그럼 여기 자주 사용하는 요 아이콘이 뜨는데, 요거를 요 주행 거리 어시스트 요걸로 해놓으면 이렇게 바로 주행 가는 거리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380km 주행할 수 있다는, 이쪽에서도 항목 이렇게 바꿔줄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활용해서 사용하시면 조금 더 전기차 주행 관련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공조기는 여기입니다. 여기 눌러주면 이렇게 공조기 컨트롤 화면이 활성화되고, 이쪽에서 뭐 풍량 조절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바람의 방향은 눌러주시면 돼요. 그냥 원하는 대로 위로, 아래로, 옆으로, 앞으로 이렇게 설정을 터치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온도는 내리고 올리고, 그리고 요걸 이렇게 내리면 이쪽에서 그냥 온도는 할 수도 있어요. 온도 내리고 올리고 이렇게도 할 수가 있고, 이쪽에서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시트 돼 있는 요거 하면 운전석 쪽 핸들 열선하고 시트 열선, 그리고 요거는 보조석 쪽. XC40 리차지에는 통풍 시트는 적용이 안 돼 있고요. 열선하고 열선 기능만 적용이 된, 이 외에는 이렇게 블루 컬러 들어간 이런 것들이 추가가 됐고, 그리고 그 XC40 내연기관에서 꽤 활용도 높았던, 공간 활용성 좋았던 그런 부분들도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대표적인 게 센터 콘솔 이쪽에 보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요게 있는데, 요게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열어주고 이게 빠져요. 이렇게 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쓰레기통 활용하고 쓰레기 버리고 할 때도 활용할 수 있게 사용하면은 편리하게 이런 수납 공간 마련해 준 부분들, 대신 넣어줄 때도 열고 넣어줘야 됩니다. 안 들어가요. 꼭 열고 닫고 해서 다시 껴주고 닫아주면 되는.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글로브 박스 여기 열면 여기 손잡이 있어요. 요거를 이렇게 제껴주게 됩니다. 그리고 닫아주면 가방고리라든지 쇼핑백 걸어둘 수 있는, 그리고 사용 안 할 때는 좀 전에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넣어놓으면 되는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공간 활용을 XC40 내연기관도 참 상당히 잘했는데 그거를 전기차에도 그대로 옮겨준 이런 부분도 꽤 만족스러운 부분이 아닐까. 자, 그리고 반자율주행. 볼보의 반자율주행 세팅하는 건 상당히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핸들에 있는 요 버튼만 눌러주면 바로 활성화가 되는, 그리고 속도는 요 위아래로 올리는 요걸로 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 계기판 속도 이렇게 위에 조그만 또 숫자로 표시가 되죠. 여기는 강변북로니까 속도는 80km 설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차와의 거리 계산해서 지정해 놓은 속도 내에서 따라서 주행이 이루어지는 Adaptive Cruise Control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거기에 차선하고 차선 인식해서 차선 중앙 잡고 핸들 조향해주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까지. 그래서 현재처럼 페달 별도로 조작하지 않고 핸들 잡고 있지 않아도 주행이 이루어지는 반자율 주행 시스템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볼보 XC40 리차지에 적용된 Adaptive Cruise Control은 앞차 멈추면 같이 멈추고 재출발하면 따라서 주행이 이루어지는 Stop and Go 기능이 반영이 되어 있고, 좀 전에 보여드렸던 대로 설정했던 이 버튼 누르거나 브레이크 페달 밟아서 해제하지 않는 이상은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경우에는 계속 기능이 유지되는 반면, 핸들 조향해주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는 여느 모델들에 적용된 것과 동일하게 핸들을 잡고 있지 않고 일정 시간 지나게 되면 이렇게 스티어링 고정이라는 안내 메시지가 하나 띄워지고, 그 상태에서 잡지 않으면 이렇게 경고까지 알려주는, 이 상태에서도 잡지 않으면 이 기능이 해제되니까 이때는 핸들 보타해 주시면 또 기능이 유지되는. 그래서 볼보 XC40 리차지에 적용된 반자율 주행 시스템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볼보의 전기차 만나봤는데요.
XC40 리차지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이상 레드알피엠 감사합니다.
트렌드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